잘 가면 중고차는 된 거 아닙니까? 침수 안 되고 사고 안 나고. 중고차 뭐 지금 뭐 땅에 굴러다니는 게 다 중고차인데 그렇지 않을까요? 메란형 2015년식 그 스포티지 이륜 노블레스 10만 초반 탔고, 뭐 스포티지 괜찮아요. 잔고장 없고 모양도 질리지 않고 한번 와서 보시죠. 기스도 없고 문콕도 없고, 네, 실내도 보시고. 여러분들 저는 지금 12만 탔거든요. 저는 항상 제가 탄다면 하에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돈을 들여서 좋은 차를 사고 싶지 나쁜 차를 사고 싶지 않거든요. 아, 엔진 소리 좋네요. 저는 여러분 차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때 엄청나게 차를 선별을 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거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거거든요. 소리 좋고 안에도 뭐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엔진 소리 부드럽고. 새 차? 없어요. 바퀴만 달리면, 바퀴가 땅에 닿으면 뭐다? 중고차다. <laughs> 그죠? 네, 이렇게. 저는 이 스포티지는 제가 미장원 다닐 때 거기서 일하는 스태프분이 있었어요. 여자분. 이 차를 타고 다녔어요. 기억이 갑자기 나네. 엄청 미인이었어요. <laughs> 여자 손님은 기억, 남자 손님도 기억 자주 해요. 근데 제가 갑자기 생각나서 하는 얘기고, 네. 소리도 좋고, 네, 실내도 좋고, 겉모습도 좋고, 마음까지 좋고, 그죠? 아내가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거기다 소리도 좋네. 목소리까지. 사람으로 치면. 아, 좋아. 아, 이런 차는 진짜 속살을 다 보여드리는 게, 뇌를 까서 열어보는 건가? 뇌를 보여드리는 건가? 이렇게 다 해서 드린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후니 자동차는 요즘 이율이 높죠. 최저 이율로 여러분들한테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득보다 사람이 남는 후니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라 가자. 어때요? 괜찮지 않냐?